일단 뭐 다 자르면 뭐가 있겠지? 그리고 얘, 아, 그리고 얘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얘는 움직이면서 차크라를, 아! 아, 차크라를 충전할 수가 있어요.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뭐, 팔 뭐야 저거? 어, 그래, 자르고. 아니 미친, 야 나는 카무이 라이키를 썼는데 왜 안 되니? 다 잘랐다. 와! 맞박 열렸다. 맞박이 한번 박아주자. 뭐 어쩌라고? 어, 뭐지? 들어간 건가? 안 들어, 들어간 거야? 어, 들어가네. 아, 근데 개미세하게 들어간다. 야, 안 들어가는 거네, 거의. 야, 이건 어떻게 피해? 유도인데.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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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개미쳤다. 와. 와. 카무이 라이키리! 이게 끝이야? 야, 좀 가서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기레, 기레, 기레. 어. 헤드샷! 어, 딱. 뺨싸대기 몇 대 때렸다. 뭐야. 아, 아, 그냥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잖아, 이거. 어, 엉덩이로 왔다. 와, 엉덩이 개 넓어. 와, 엉덩이, 와, 미수대, 와, 미수대. 이거 다 미수 아니야. 야, 기관총. <laughs> 뭘 쓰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아, 삼십이 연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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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응. 아, 야. 잠깐 좀 피할게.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그렇지. 당당당당당당당당. 이걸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피하라는겨? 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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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못 피하게 돼 있어. 아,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분명 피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못 피한 걸 거야. 아니야, 맞으면서 해. 맞아도 깰 수 있어. 이때 내가 기술을 풀어야 되는구나.
大丈夫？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팔미, 팔미, 팔미.
やられはしないよ。絶対にな。
됐다. 야, 다리 다 짜. 오. 아, 공격을 푸는 순간 풀리네. 어머머머머. 어, 이거 공격을 풀어야 돼요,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지. 깼다. 음. 도대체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カカシ先生、
大丈夫か？
이거 노히트 클리어 해봤자 아무런 의미 없어요, 진짜. 인정? 어.
だが、さすがのやつもあれだけダメージを与えれば。
何あれ。
이거 뭐야? 사쿠라 옆에서 그냥 구경하는 거지.
あれってば俺の後ろの玉か。
다치면 뭐 치료해주고 이런 거 아닐까?
でも大きさが違いすぎる。
あれは。
아.
だ、大丈夫かい、母さん。もう俺の声は届いていな い。
<laughs> 이제 아무런 쓸모가 없네. 표정 봐.
まさかこんな母さんを見る こ とになるとは。
모든 걸 이런 표정이구만.
わら わ
야, 간신 같은 새끼.
チャクラの層、分散したチャクラどもなどに。
저게 진짜 그건.
あ、何？
上だ。落下し始めたのか。
チャクラを一つに、チャクラを一つに。
お前たちは死んで、そして母さんに吸収されるんだ。それがお前たちに残された終わりの道。つまるところ忍 びという
뭐야? 사쿠라 왜 저렇게 됐어, 얘가? 머리띠 다 어디 갔냐?
歴史の終わりだ。
옷도 바뀌었네.
ナルト、
사쿠라 왜 저렇게 됐어?
サスケ、サクラ、奴の言う終わりの道とやらを歩く気は？
이게 우연인지 모르겠는데 딱 그 카카시반만 남았네요. <laughs>
これっぽっちも。
当然だ。
忍びの歴史ってのはな、いろんな忍者の生き様と死に様がずっとずっと続いてる。すげえ重いもんだ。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던데? 그게 엔딩인데.
てめえらが手出していいような、そんな軽いもんじゃねえぞ。終わらせねえ。
어, 지팡이다.
忍びの歴史は俺たちで守り抜く。
이거 오비토도 육도선인 저거 달아보고, 마다라도 달아보고, 나루토도 달아보고.
忍 び風情がいくら吠えようが貴様らに未来はない。
消えよ。これで最後だ。やるぜ、サスケ、さくらちゃん。うん。
뭐야?
行け。
뭐, 흥 뭐야 방금. 여러분들 그 스포하지 말고 일단은 그냥 마음속으로만 지나가지. 그러니까 아직 뒤에 나올 장면 알아도 좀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마다라 몰라, 갑자기 사라졌어요.
小さなチャクラどもがわらわ をわ ら わをなめるな。
처음 맞, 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바꿔치기 쓰기가 너무 아까. 오케이.
なんて
좀 이따 연계 후에 한번 써보자.
ここまで来てひるむかよ。
이게 개사기야, 이거. 이게 개사기야.
でどうだってばよ。
어, 이게 개사기야. 일로 와봐. 저 김병민이 계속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세요. 하지 마세요. 뭔 소리 하는 거야.
防御より 攻撃。
됐어, 됐어.
攻めるわよ。
おう、くそ、しぶとい。なかなか倒れねえ。
오케이.
話す暇があったら奴を攻撃しろ。もう残された 力は
어, 뭐야, 왜 안, 왜 땅에 박혀?
こっちだ。
어. 그렇지, 좀 맞아라, 이번에. 그래.
十玉。
응. 음, 이거 던져주고.
さっさと呼 べ。
와, 이게 진짜 세네.
もう黒いのが目の前に。
分かってる。
어.
時間がねえ。もう攻めて攻めて攻めまくるしかねえってばよ。
이거만 써도 되겠다.
ここまで。
어.
何なんだよお前たち。
죽으세요.
どこにこんな力を。
てめえは俺たちを甘く見すぎなんだよ。
죽으세요. 죽으세요.
忍びなめんじゃねえぞ。
뭐야? 어허, 뭐야? 어, 이거? 어.
さっさと呼べ。
<laughs> 한 대 맞으, 어, 아, 좀 맞아주지, 아.
逃がさぬ。飛ばす。始末。
頑張って。お待たせ。
でどうだってばよ。
지금 내가 필살기 보여주려고 하잖아.
でどうだってばよ。
그거 웬만하면 그거 딱 그걸로 하려고. 그렇게 세 명이서 쓴 딱 오이. 어, 깐지.
でどうだってばよ。
토성, 토성. 아, 뭐야, 이건 또.
さっさと呼べ。
오. 진짜 멍청하다.
は手加減なしだ。
이거나 맞으세요. 오케이! 드디어 됐어! 사사사사삭! 잉! 오! 오! 아, 뒤로 가서 써볼까?
みんな行くってばよ。
걸려주세요. 아, 저 미친, 이거 안 걸려 도대체. 걸려 좀 제발. 아, 아, 아 이거 무조건 안 걸리게 돼 있나봐. 무조건 바꿔치기 해 저거 진짜. 야, 좀 걸리라고. 잉! <laughs> 걸렸다. 걸렸다. 어, 어, 죽탱이 하나 날리고. 음.
二十惑星螺旋手裏剣。
한 방 뜨나봐. 아, 아, 아.
大成功。
뭐지?
は好きにしろ。
貴様ら。
아, 이제 버튼 액션이네.
ナルト、準備はいいな。
ああ。
어, 저 뒤에 뭐가 있는겨? 배관이야? 왜 저래, 왜 저래? 저 맞으면 개 아프겠다. 어, 미친 뭐야. <laughs> 어, 이도류. 어, 그렇지, 옆치기. <laughs> 개 미쳤다. 와, 개 미쳤네. 야, 그래, 위에서도 가이거라. 와, 개 미쳤다. 와, 방어력 보소. 와. 아니, 저 눈을 뽑아버려라. 이건, 이건 배관인가 보네.
このチャクラの祖であるわらわがこのような分散したチャクラどもに敗れるとは。
어. 와, 개미.
うーん、なんていうのかな。お前らの第一印象は嫌いだ。今のお前らは大好きだ。
저 윤회한 가운데에도 사륜한 가치가 돼 있네요.
行くぞ。
뭐야? 봉인하는 거야, 이제 다시? 뭐야, 봉인하는 건가? 어, 빠졌다.
しか
묵니 이것도. 아, 다 빠져나간다. 어, 마다라다. 어, 마다라네 방금 저거. 우.
よう、クラマ。
ようやく自由の身か。えらく時間かけやがって。
悪い。でもこれで全部終わりだ。
ってめでたしめでたしな雰囲気になってるけど、私たちってどうやって帰るのよ。
あ、そういえば
安心しろ。このことに気づいた陸道の力で戻してもらえ
え？
아, 개간단해.
る。
아, 뭐 아무런 뭐 문제될 게 없어 다. 응.
四人とも無事なようだな。
陸道のおじいちゃん、これってば。っていうか、なんでここにいるんだ？
あの精神空間で二人のチャクラを少し借りていたの だ。
여러분들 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その力 を使い、し ばし現世に 戻らせてもらった。
추천이 지금 오백 분 넘게 계신데 구십칠 개밖에 안 됩니다. 예, 추천 좀 눌러주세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십시오.
お前たちをここに戻す必要があったからな。ナルト、サスケ、そしてサクラとカカシ。よくぞ世界を救ってくれた。ここにいる誰一人欠けても母を封じることはできなかっただろう。
음.
特にナルトにサスケ。お前たちが揃わなければ母を封じるどころか戦うことすらかなわなかった。
육도선인 어머니가 어, 아, 어, 너 나가라.
これからも。
어.
おじいちゃん、それ以上は何も言わなくてもいいってばよ。
そうか。よし。では、これからのことはお前たちに任せることとし、わしたちはそろそろ去るとしよう。これより、江戸転生を下実する。
어, 이제,
共に戦ったものであっても、いつ までもここに残すわけにはいかん。
어, 이제 앞, 이제 미나토 가네. 헐.
光が。
좀,
先ほど仙人様に言った言葉、信じておるぞ。
한마디씩 하고 가라.
この葉隠れを忍界 に取ろう。
그래. 한마디씩 하고 가.
わしらがやるべきことはもう何もない。猿の言うように、あとは後の者どもに託すとしよう。
아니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가지고 <laughs> 현세대를 구하고 가냐? <laughs>
マダラ。
뭐야?
行くのか。
ああ、お前も共にな。
아, 아, 마다라.
結局俺の夢はついえた。お前の夢はつながっている。
急ぎすぎたな、マダラ。俺たちの代で夢を完成させる必要はなかったのだ。いかに後ろをついてきて託せるものを育てるか。
야, 근데 마다라는 여러분들 옛, 예토전생으로 살아난 거예요? 아니면 그 육체를 지금 계속 이어온 거예요?
俺たちはも
난 그건 좀 궁금했는데. 응.
次はあっちで杯を交わすとしようぞ。戦友としてな。
아, 육체를 이어온 거죠? 어. 아.
ナルト。
父ちゃん。
消える前にお前に言っとかなきゃって思ったんだ。
아. 아, 그렇게. 몇 번 거듭한 거구나.
誕生日おめでとう。
あ。
뭐, 오늘, 뭐 오늘 생일이야?
えっと、サンキュー。
ほんの少しの間だったけど、お前が立派に成長してくれていること、よくわかった。クシナにいろいろ伝えておくよ。
お、俺ってばちゃんと飯食ってっから大丈夫だって言ってくれ。
아, 눈물 날라 그래.
好き嫌いしねえでいろいろ食べてんだ。
아, 감동적인 장면이다.
風呂もほぼ毎日入ってるし、たまに木の葉の温泉に行くし、みんなにはカラスの行水とかなんとか言われてっけど、それに友達はいっぱいできたんだ。
아, 너무 슬프다.
みんないいやつなんだ。それからとととにかく母ちゃんの言ったこと全部うまくいってねえけど、そこそこ頑張ってんだ。夢だってちゃんとある。俺ってば父ちゃんを越す火影になる。
이제 이 세계에 적이란 없겠다.
絶対なるからな。
<laughs>
あっちで母ちゃんにも伝えてくれ。俺のことは全然心配なんか す んなって。
방장 저는 저희 정말 죄송한데 자막이 작아서 뭐가 보여 눈물이 같이 흘리든지 안 보여서 못, 못 흘리겠어요.
しっかりやっ てんだって。
뭐 어떡하라고요? 게임이 원래 이렇게 나온 걸. 제가 그걸 강제로 키울 수가 없어요.
わかった。
제가 제작자가 아니기 때문에.
全部しっかり伝えておくよ。
정말 죄송합니다. 그건. 네, 컴퓨터로 보세요. 네. 이건 게임이 그렇게 나온 거라 제가 어떻게 키울 수가 없습니다. 네.
かくして多くの命と甚大な破壊をもたらした第四次忍界大戦は終結した。
네.
光となり去った者、残され し者、各 々の思いが新たなるつながりを生み、忍びの歴史は再び動き出そうとしていた。
아, 자막 키게, 자막 크게 키워달라고? 막장이잖아, 이러면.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안 돼. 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 어, 됐다. 어. 저 여러분들, 이거 너무하잖아. 어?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 하나 남았는데 여러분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예. 야, 추천 좀 눌러줘, 진짜. 아, <laughs> 이거 너무하잖아. 아, 추천 좀 해줘, 추천 좀. 어. 예. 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어, 잠깐만요. 자, 하나 더 남았지? 어, 하나 더 남았네요. 어. 아, 추천 눌러주세요. 어. 예, 추천, 추천, 추천. 아, 삼백 개까지만 받자. 할 수 있잖아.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이름이 막 계속 갱신되는데. 기대, 기대, 기대. 아, 안 누르는 사람들은 끝까지 안 누르나 보네. 어.